안녕하세요. 이지영 변호사입니다. 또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어, 제가 요즘 뭐 전국을 <laughs> 정말 사방팔방을 다 돌아다니면서 어, 열심히 또 하자 관련 설명회도 하고 하자 소송들을 저희가 또 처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어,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하자 소송이나 저희같이 특정 분야를 하는 변호사님들의 정말 단점인데, 어떤 단지를 가든 어디 집합건물 가든 동일한 걸 계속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앵무새처럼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했던 말을 또 하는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만드는 영상을 제가 수임하고 있는 단지들, 그리고 또 앞으로 수임할 현장들에 제가 보내드릴 용도로 사실 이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많이 정말 입주민들 그리고 뭐 입주자 대표회의나 관련 쪽에서 궁금해하시는 쟁점들 제가 오늘 콕콕 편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이거 보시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현장에 나가는 저희 직원이나 설명회 때 저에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선 하자소송 관련 큐 앤 에이 일 번. 하자소송은 그럼 왜 하는 걸까요? 사실 이제 소송이라고 저희는 로펌이니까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하자 처리인데요. 보통 아파트에 입주하신다고 하면 한 이 년 정도까지는 시공사가 아파트에 이렇게 상주하면서 뭐 집도 좀 고쳐주고 어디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 부분도 처리를 해줘요. 근데 이제 이 년이 지나고 나면 현장에서 이렇게 철수를 하고, 특히나 뭐 집합 건물 같은 경우에는 시공사들이 어, 에이에스가 사실 잘 안 돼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년 지났는데 계속 하다 보면 입주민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네, 장기수선 충당금을 잘 모으셔서, 즉 관리비죠. 관리비에 장기수선 충당금을 일정 비율 이렇게 적립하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고쳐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전용 부분은 구분 소유자 개인들이, 그리고 또 공용 부분은 또 관리비로 또 이제 해서 결정하셔가지고 공사를 해야 되는데, 어, 이 비용이 계속 발생하잖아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가 하자를 처리하는 저희 같은 전문적인 로펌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일반 소유자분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눈에 보이는 찢김이나 탈락이나 이런 부분이 있는 것들, 그건 사실 전체 하자의 되게 극소수입니다. 극소수고요. 설계 도서, 시방서 같은 거와 다르게 미시공했거나 오시공하는 파트가 전체 하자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굉장히 기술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이제 저희 같은 전문 로펌과 진단회사가 들어가서 어, 그에 대한 부분을 적출을 제대로 해내야 결국은 배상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하자소송, 하자 처리 결국 진행하셔야 됩니다.